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돈을 노린 공갈단들의 조작. 네, 법원은 허경영 구속 연장. 네, 이 허경영이가 이 돈을 노린 공갈단들의 조작이다. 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돈을 노린 공갈단들의 조작이다. 이 공갈단에 수괴가 있다. 이 우두머리가 있다. 네, 그러면서 이 공갈단을 계속 언급을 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이가 어떤 그 허경영을 준강제 추행으로 고소한 그 여성분이 이 조폭, 그리고 권총, 네, 그리고 뭐 3천억, 네, 여기에 뭐 이렇게 연루된 것처럼, 네, 그렇게 계속 주장을 했는데 결국에는 경찰이 무혐의 판정을 내려버리고, 그리고 이 여성분은 허경영을 고소했다, 무고죄로 고소했다. 그리고 허경영을 연달아 여러 번 지금 고소를 해놨다. 지금 이게 난리가 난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 받아들여지지 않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분인 특히나 역사교사로 약 40년을 재직했다라는 거예요. 대학교 부설 중학교에서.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 허경영의 이 준강제 추행 문제를 세상에 알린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분이 이 학교 교사가 뭐 조폭, 뭐 권총, 뭐 3천억, 뭐 이게 연루될 일이 있느냐 이러면서 이제 이분은 강력하게 이 허경영이를 고소했다. 이 무고죄로도 고소하고, 그리고 허위사실포 명예훼손으로도 연달아 지금 고소를 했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허경영이가 이 떳떳하고, 그렇다면은 법원에서 허경영을 풀어줘야 되는데 이 허경영 구속을 연장시켜버린 거죠. 연장. 네, 연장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허경영 주장이 지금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허경영은 끊임없이 돈을 노린 공갈단들의 조작이다. 자기는 이제 누명을 쓰고 있다. 억울하다. 곧 이제 신도들을 만날 것이다 하는데 구속영장은 연장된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허경영이 가장 중요한 건 이 공갈단에 대해서는 우리 모릅니다. 네, 그래서 이 공갈단에 대해서는 뭐 그 여성분은 이제 허경영을 준강제추행으로 고소한 분이니까 이분은 당당하게 맞서서 이 허경영이를 무고죄로 고소했고, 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이를 연달아 지금 고소를 해놓은 상황이다. 거기에다가 이미 경찰에서 무혐의를 때렸다라는 거죠. 무혐의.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이제 경찰 판단하기에도 뭐 3천억이라든지 뭐 권총이라든지 뭐 조폭이라든지 이런 분하고 이런 사람들하고 연계가 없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경찰, 검찰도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허경영이 돈을 노린 공갈단들의 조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공갈단들을 수사하면 되는 거죠. 공갈단 수사 이거 별건이니까. 근데 허경영은 지금 뭐 준강제추행, 준유사강간 뭐 횡령, 사기, 거기에다 이제 불로유 문제, 뭐 이런 각종 문제에 지금 연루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허경영은 이 본질을 흐릴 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법원이 지금 허경영의 주장을 받아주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허경영이 경찰, 검찰, 법원이 완전히 그냥 인정할 만큼, 그러니까 구속영장이 발부됐고 이번에 구속이 연장됐다. 그래서 지난 7월 20일 재판은 이것은 비공개됐는데 이번은 생중계해라. 네, 이 재판을 완전 공개해라. 지금 피해자들은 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8월 19일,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았죠. 8월 19일이면은 네, 한 2주 정도 남았어요. 2주. 2주에는 반드시 이 재판을 공개하라, 이 생중계하라, 온라인 생중계하라. 이렇게 지금 피해자들은 외치고 있습니다.